안녕하세요, 김 과장입니다. 오늘의 궁금한 게 모노는 소바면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바면이라는 거는 메밀가루랑 밀가루랑 합쳐서 만든 면을 소바면이라고 해요. 메밀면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소바면의 특징 같은 경우에는 메밀 함유량이 높을수록 식감이 뚝뚝 끊어지고 약간 안 익은 식감, 입 안에서 이 거친 입자의 느낌이 많이 나는 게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보통 한국에서 만드는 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좀 거친 거, 그리고 좀 안 익었다는 이 식감을 고객분들이 별로 안 좋아해서 탄력 있게 만드는 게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메밀면도 먹어도 약간 탱글탱글하고 쫄깃한 거를 좋아하는데, 사실상 거칠고 좀 툭툭 끊어지고 이런 게 좋은 메밀이 많이 들어가 있고 진짜 좀 고퀄의 메밀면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소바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아는 게 이제 찍어 먹는 거, 판에 나가는 판모밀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국물이 있는 타입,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좀 익숙진 않지만 온소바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따뜻하게 먹는 소바. 이 온소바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쉽게 설명드리면 우동, 우동면에서 소바면으로만 바뀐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쯔유 같은 경우에는 간사이 우동쯔유로 일 대 십이 비율로 섞어서 온소바를 만드시면 되는데, 이 온소바 만들 때 쓰는 면은 제가 면 좀 이따가 설명을 드릴 때 같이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소바 상품 비교인데, 크게 모노마트에는 상품이 다섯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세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유대면 타입이고, 한 타입은 생메밀면, 또 한 가지는 이제 건면, 이렇게 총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먼저 유대면 같은 경우에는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이 있고, 두 번째로는 천일 사누끼 메밀면이 있고, 세 번째로는 멘하지메 레이토소바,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 다 공통점은 한번 데친 다음에 급속 냉동을 한 상품이기 때문에 조리 시간이 빠르다는 게 이제 장점이기도 하고, 로스가 없다는 게 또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빨리 요리를 하고 싶다 또는 로스 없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유대면을 사용하시면 되시고, 좀 퀄리티 있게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냉동 생면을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려요. 일단 첫 번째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모노마트 지금 냉동 메밀면 같은 경우에는 메밀 함유량이 육 점 칠사 퍼센트 정도 있어요. 모노마트에서 판매하는 상품 중 가장 메밀 함유량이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렴한 단가이기 때문에 내가 메뉴를 판매할 때 원가율을 좀 낮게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을 사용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메밀의 함유량은 가장 낮지만 색상으로 봤을 때는 검은색에 가깝게 나와 있어요. 이 메밀면을 만들 때 메밀을 로스팅을 하거든요. 커피를 볶듯이 로스팅을 할 때 강하게 볶아서 색상이 높은 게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천일 사누끼 메밀면. 사실 시중에서는 가장 익숙한 상품 중에 하나죠. 이 상품 같은 경우는 메밀 함유량이 구 점 구 퍼센트, 거의 십 퍼센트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특징은 한국인의 입맛에 좀 잘 맞췄다고 보시면 돼요. 탄력이 좋고 약간 메밀면에 푸석거리고 그런 전문적인 식감보다는 중화면에 가까운 식감, 좀 탱글탱글하고 잘 늘어지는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우리가 흔히 아는 그런 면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천일 사누끼 메밀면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멘하지메 레이토소바가 있는데, 이 레이토소바 같은 경우에는 메밀 함유량이 삼십육 점 이사 퍼센트, 그러니까 삼십육 퍼센트 정도 들어있다고 보시면 돼요. 앞전에 설명드린 면들보다는 메밀 함유량이 높죠. 높은 만큼 퀄리티도 좋다고 보시면 되시고 금액도 약간은 비쌉니다. 그래서 판매하실 때는 메밀 함유량이 높은 면으로 변경할 시 뭐 금액을 따로 추가 뭐 천 원에서 천오백 원 정도 더 받으시고 판매하시는 게 원가율을 좀 낮추면서 판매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면 같은 경우에는 메밀 함유량은 높지만 색상이 되게 밝아요. 그 이유가 그 메밀을 겉피를 많이 제거하면 제거할수록 안에 흰색이 많이 보이는데 탈곡을 많이 해서 밝은 색을 낸다 라고 보시면 되시고, 두 번째로는 로스팅을 약하게 해서 이 발색 자체가 되게 밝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온소바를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능한 멘하지메 레이토소바를 사용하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이나 천일 사누끼 메밀면 같은 경우에는 밀가루나 전분 함량이 높아서 뜨거운 거에 들어가면 처음은 괜찮은데 뒤로 갈수록 많이 불고 식감 자체가 뚝뚝 더 끊어져요. 그래서 열에 좀 강하고 메밀 함유량이 높은 멘하지메 레이토소바를 쓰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제 생메밀면인데, 이 생면 같은 경우에는 메밀 함유량이 이십사 점 육 퍼센트 들어있어요. 그냥 대중적으로 가성비 좋게 쓰시기에는 이십사 점 육 퍼센트면은 낮은 건 아닙니다. 생면이기 때문에 유대면들보다는 메밀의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좀 더 잘 느껴지는 상품 중에 하나예요. 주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렇게 밀가루가 겉에 묻어 있어요. 생면이어서. 이런 생면을 사용하실 때는 해동하고 꼭 넣기 전에 한번 손으로 다 풀어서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물에 들어갔을 때 자기들끼리 달라붙는 거를 좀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판모밀이든 뭐 냉모밀이든 좀 전문성을 가진 면을 쓰고 싶다 하시면 개인적으로 이 생메밀면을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시간이 이 분 삼십 초라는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이 분 삼십 초를 좀 감안할 만큼의 퀄리티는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슈 자루소바. 이 건면 같은 경우에는 메밀 함유량이 이십팔 점 오 퍼센트예요. 건면 중에서도 그렇게 낮은 타입은 아닌데 조리하실 때 끓는 물에 이제 오 분 삼십 초 정도 삶아 주시면 돼요. 근데 반슈 자루소바 뿐만 아니라 건면으로 된 소바면은 오 분 삼십 초 삶은 다음에 불을 끄고 거기다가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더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 이유는 팔팔 끓이더라도 안에까지 이 미열이 전해져야 조금 더 부드럽고 이렇게 잘 휘어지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면을 다 삶고 나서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그대로 놔뒀다가 찬물에 식혀서 드시는 거를 권장을 드립니다. 뭐 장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건면이니까 유통기한이 길다는 거, 식감 자체는 말씀드린 대로 좀 뚝뚝 끊어지는 거, 생면이나 유대면보다는 아무래도 탄력이 조금 약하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돈가스랑 뭐 소바랑 같이 하시는.
음... 만약에 같이 한다고 하면은 그냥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 쓰기 편하고 로스 없고 같이 팔 거잖아요, 세트로. 그러면은 어느 정도 돈가스랑 소바랑 나오는 시간이 맞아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유대면, 근데 유대면 중에서도 이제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이 단가적인 부분에서도 좋고 탄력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어서 모노마트 냉동 메밀면을 가장 추천합니다.
또 번외 질문으로 소바 먹을 때 무, 간무 같은 거 관리나
음. 일단 무 같은 경우에는 말씀해 주신 대로 소바를 만들 때 이용하는 재료 중에 가장 빨리 변하고 손이 많이 가는 것 중에 하나. 그래서 무를 저희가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상품이 하나가 있어요. 일 인분에 쓰기에 적지 않은 중량으로 딱 맞춰서 냉동으로 만든 게 있어요. 백 퍼센트예요. 무 백 퍼센트 간 거 들어올 거예요. 상품을 안 쓸 경우에는 무 같은 경우에는 믹서기에 가는 것보다 가능한 이렇게 손으로 갈아 쓰시는 게 좋아요. 그게 조금 더 오래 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갈아서 바로 쓰는 것보다 물에 한번 세척해서 체망에 한 두세 번 물에 세척해서 걸러 쓰시는 게 좋아요. 한번 매운맛을 빼고 써야 소바 육수에 들어갔을 때 소바랑 먹었을 때 그 특유의 향이 없어요. 보관도 냉장에 해주시고 쓸 만큼만, 내가 오늘 하루에 팔 수 있는 양만 하-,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생메밀면이 메밀김밥에 사용 가능하다고 했는데.
메밀김밥 만드는 거는 메밀면을 데쳐서 바로 쓰는 게 아니라 냉장고에 한번 이걸 판에 두고 식혀요. 그래야 전분이 호화됐던 게 다시 노화가 되면서 굳거든요. 이렇게 전분이 딱딱해져요. 근데 이 유대면은 그게 조금 덜합니다. 생메밀면은 조리가 지금 처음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 자체에 전분기가 있어서 더 잘 붙어요. 그래서 모양 잡기도 쉽고 잘 굳습니다. 이렇게 판에서. 그래서 가능한 생메밀면을 쓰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오늘 이렇게 해서 소바면 관련해서 궁금한 게 오늘은 준비했는데, 여름철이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쯔유 영상이나 뭐 냉소바 영상이 제일 많아요. 뷰스도 많고 인기도 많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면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이 외적으로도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또 빠르게 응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